숙부의 칼날 아래 쓰러진 어린 왕들. 오늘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권력을 탐한 숙부들에게 죽임당한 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신라의 애장왕. 13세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애장왕은 숙부 김원승의 섭정 아래 정치 경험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독자적인 정치를 시도했고 이러한 변화는 섭정을 맡았던 김원승에겐 위협이었죠. 결국 김원승은 반란을 일으켜 궁궐에서 조카를 살해했고 헌덕왕으로 즉위합니다. 고려의 헌종. 헌종은 영특하지만 병약한 왕이어서 어머니가 대신 섭정을 해야 했습니다. 이때 외척 이자의는 헌종의 이복동생을 옹립하려 시도했고 숙부 계림공 왕희가 반란을 진압하고 정국을 장악하죠. 결국 두려움에 떨던 헌종은 병을 핑계로 계림공에게 양위했고 계림공은 숙종으로 즉위합니다. 조선의 단종. 단종은 완벽한 정통성을 가진 군주였지만 아버지 문종이 일찍 죽고 후견 세력 없이 이른 나이에 왕위에 올라야 했습니다. 그러자 숙부 수양대군은 쿠데타를 일으켜 왕위를 찬탈했고 단종은 영월에서 유배 중 타살됩니다.